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네, 교독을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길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네, 오늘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또 축복하고 또 영상으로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또 환영합니다. 아, 네, 여러분, 어, 여러분이 살면서 만난 가장 큰 기적은 무엇입니까? 내 인생 가운데 아, 내가 이런 기적을 경험했다. 내가 이런 기적을 만났다. 흔히 우리가 기적이라고 이야기하면 어떤 뭐 기가 막힌 치유라든지 아니면 놀라운 어떤 능력이 일어나는 것을 기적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누군가에게는 오늘 내 남편이 그리고 또 내 아내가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의 그 만남이 기적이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에게는 포기했던 그 생각을 다시 떠올리는 것이 기적이기도 하고요. 누군가에게는 하루하루 이렇게 호흡하는 것이 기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기적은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함께 주님을 알아가는 이 시간도 기적인 것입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축복하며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나의 기적입니다.
네, 오늘 저는 기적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성경에는 놀라운 기적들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천지 창조의 기적, 뭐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 어린 목동 다윗이 골리앗 장군을 이기는 기적, 단지 성 주변을 돌았을 뿐인데 그 거대한 성이 무너지는 기적, 어린아이 도시락으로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었던 기적, 아무런 장비 없이도 바다 위를 뛰노아, 뛰놀았던 우리 베드로의 기적, 나면서부터 앞을 볼 수 없었던 그 눈먼 자가 눈을 뜨는 기적, 또 생명을 다했던 야이로의 딸이 유두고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나사로의 그 심장이 다시 박동하는 기적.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십자가에 다시 또한 부활하시는 이 기적. 이렇게 곳곳마다 어마어마한 기적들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런 기적에 대하여 황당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거 꾸며낸 이야기라고 이야기하고 동화라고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만일 성경이 정말 거짓이라면요, 시간만 지나면 반드시 들통이 나 있게 됩니다. 성경이 소설이라면 기록된 그 장소만 가봐도 사실인지 아닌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천 년 동안 전 세계 사람들이 여전히 이 성경을 믿고 있다면 이것은 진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이 기적의 사건을 의심하지 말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광야에서 일어난 그 기적의 사건이죠. 애굽에서 탈출했었던 이백만 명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렇게 엘림과 시내산을 거쳐 신광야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광야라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광야는 사막보다는 끝이 보이지 않는 저런 황폐한 들판이나 자갈, 바위, 투성의 땅을 이야기합니다. 낮엔 뜨거운 열기로 숨이 차오르고 밤에는 그 추위에 몸이 움츠러드는 땅입니다. 물도 없는 이곳에서는 약간의 식물과 또 파충류나 사슴, 또 늑대, 여우 정도가 사는 곳입니다. 바로 이곳에 도착하게 됐는데 더 큰 문제는 여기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난 지 한 달 정도가 지났다라는 거죠. 이게 왜 문제냐면 애굽에서 탈출할 때 가지고 왔던 그 먹을 것들이 지금 다 동이 났습니다.
애굽에 나왔을 때 그 열 가지의 그 기막힌 기적을 보았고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고 먹을 수 없었던 그 쓴물이 변해 먹게 되는 기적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거나 당시 자신들의 인생이 이렇게 축제의 인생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지고 왔었던 이 모든 양식들이 다 동이 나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광야에 덩그러니 서 있게 되자 그들은 그제서야 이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이제 굶어 죽겠다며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육 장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온 이 중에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시는데 하늘에서 양식을 비와 같이 내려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또 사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시험하리라. 이 하늘의 양식은 작고 둥글고 서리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루같이 작은 결정체였습니다. 오늘 십사 절에도 보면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가는 것이 있는지라. 또 이 만나의 맛은 가시 같고 희고 꿀 섞은 과자 맛이 난다라고 하죠. 우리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족속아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가시가 뭐냐면 이 가시라는 것은 미나리 풀과의 지중해 연안에 자생하는 풀인데요. 조미료나 향료로 쓰이는 회백색 열매를 이야기합니다. 왜 이것을 만나라고 불렀냐면 만나의 뜻이 만후에서 유래되었는데요. 만후의 뜻이 이게 뭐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는데 먹을 수 있는 하늘의 양식이 내렸는데 이 만나로 이백만 명이나 되는 그 거대한 인구가 죽음의 땅에서 사십 년 동안 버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우리의 인생을 뒤돌아보면 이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적자 생존이라고 해서 뭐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너부터 챙기라고 말합니다.
약육강식이라고 해서 당장 상대를 넘어뜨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조건 네가 이겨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한순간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그런 피곤함 속에 살아가는 광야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광야에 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이 먹을 양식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또한 이 양식을 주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무너지고 포기하는 인생 살기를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나를 살리시고 또한 나를 먹이시는 만나를 인생 가운데 부어주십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그런 인생에 공급받는 만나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이 땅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 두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채우심을 믿고 감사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반복되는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감사하라는 것이죠. 감사하다라는 이 말은 어떤 특정한 일이 벌어져서 그제서야 감사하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감사하는 태도를 가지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는 이 감사 중에서 가장 큰 최고의 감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일상에 대한 감사입니다. 만나는 매일매일 하늘에서 비처럼 내렸습니다. 이들은 그냥 아침에 떨어진 그걸 줍기만 하면 되었죠. 이게 얼마나 신기하고 놀라운 일입니까? 오늘 이 이야기를 오늘날 언어로 한번 각색해 보았습니다. 이런 것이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아침에 눈을 뜨고 밖에 나가면 하늘에서 저렇게 만 원짜리가 쏟아지는 거야. 날마다 뚝뚝 떨어집니다. 우리는 마당 쓸듯이 주변에 수북히 떨어졌던 이 만 원짜리를 줍기만 하면 됩니다. 신나십니까? 상상만 해도 막 살 것 같죠. 예. 그런데 여러분, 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돈이요, 매일매일, 매월, 매년 똑같은 날에 계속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면 언젠가부터 우리의 마음엔 이것이 평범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신기하고 황홀했던 이 만나가 시간이 가면서 당연한 것처럼 보이기 시작하고 그로 인해 감사와 흥미가 사라지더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이십, 우리 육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이런 말입니다. 또 한번 각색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어째 매번 만 원짜리입니까? 예? 그동안 물가도 그렇게 인상되었는데 어떻게 맨날 만 원짜리만 주십니까? 요즘 짜장면도 만 원이 넘습니다. 하나님, 너무 쪼잔해 보여요. 하나님, 이제 만 원짜리가 아니라 이제 오만 원짜리로 다발로 이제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모든 사람이 다 받는 것이라면 굳이 하늘에서 내려줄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그냥 편하게 계좌로 쏴주세요. 이게 우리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요즘 나이가 들어서 허리도 아프고 아침에 일어나면 피곤한데 애들 학교도 보내야 하고 직장도 출근해야 되는데 너무너무 제가 바쁩니다. 그러니 오늘은 네, 만 원짜리 필요 없습니다. 내일 제가 가서 줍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어제나 오늘이나 뭐 그게 똑같은 날이지 뭐. 뭐 다를 거 있겠냐. 그냥 그렇게 기대감 없이 감사함 없이 이 하루를 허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나에게 주어진 너무나도 평범한 것들, 잠자는 것들, 먹는 것들, 숨쉬는 것들, 또 걸을 수 있는 것들, 평범하게 살아가는 그것들, 이런 일상이 얼마나 큰 복인지, 얼마나 큰 감사인지 우리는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습니까? 안타까운 것은 이런 일상에 주어진 것들을 잃고 난 후에야 우리는 그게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얼마 전에 저희 딸아이가 다리를 다쳐서 반 기부스를 하게 됐는데 그제서야 아이가 두 발로 걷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저도 예전에 그 어느 날인가요? 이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때는 커피를 많이 마신 것도 아닌데 걱정이나 근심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그냥 잠이 안 왔어요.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누워 있어도 잠이 오지 않는 것. 경험해 보셨죠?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하는데 하나님 왜 저, 저를 사랑하지 않고 있습니까? 제발 좀 사랑 좀 해주십시오. 그렇게 꼬박 새다가 이제 새벽 예배 때문에 일어서게 됐는데 피곤한 상태로 이제 문을 나오게 됐는데요. 그때 잠자던 저 아내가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게 얼마나 얄밉던지요. 정말 얄밉더라고요. 그때 이 수면의 축복이, 잠자는 축복이 얼마나 귀한지를 또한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 범사의 소중함에 대해서 아주 상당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신명기 십사 장 이십구 절에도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니라. 잠언 삼 장 육 절에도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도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골로새서 일 장 십 절에도 주께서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이 범사라는 말이 all day, 모든 날, 그리고 오늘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왜 성경은 범사라는 단어를 이렇게 많이 쓰고 있을까요? 모든 날, 다시 말해서 오늘이란 날을 잘 살아내는 것이 인생의 진정한 승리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평범하고 단조로운 이 오늘이란 시간 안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셨음을 고백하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심을 알게 된다면 이 오늘이라는 하루 속에 숨겨진 그 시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과 감사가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세상은 더 많이 가졌을 때, 내가 더 많이 쥐고 손에 쥐었을 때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믿는 우리는 똑같은 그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날마다 쥐어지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감사를 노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가만히 보면요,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한 오멜씩 규칙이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기서 오멜이라는 것은 부피로 한 이 점 이 리터 정도, 그러니까 한 이 리터 정도 되는 부피입니다. 똑같이 한 오멜씩 주셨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은 모든 자들이 다 소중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아, 내가 잘생겼다고, 내가 좀 잘났다고, 리더라고, 인기가 많다고 더 많이 가지지 못한다는 겁니다. 세상은 이 차별을 둘지 몰라도 하나님은 절대 차별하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여, 이렇게 여러분을 차별하지 않고 하루를 똑같이 주셨다면 오늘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걱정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고 살피고 계신다라면 무엇이 불편하십니까?
그러니 이 하루의 일상 속에서도 내게 채워주신 만나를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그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 감사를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겁니다. 만나를 주신 것은요, 하나님만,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만 살겠다라는 고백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만나는 일용할 양식입니다. 일용이란 뜻이 하루치의 분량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오늘 공급해 주시는 빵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좀 여분으로 좀 넉넉히 주실 수 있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좀 넉넉히 주시면 백성들이 알아서 필요한 만큼 좀 거둘 수도 있고 좀 저장도 좀 해둘 수 있고, 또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을 들을, 안 들을 수 있을 텐데 왜 굳이 하루치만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달치 또 일 년치를 한꺼번에 주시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 삼 절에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킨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려는 뜻이었습니다. 하루에 만나를 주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만나는요, 이렇게 생명을 살리는 음식이기도 하지만 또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시험이기도 합니다. 어떤 시험입니까? 날마다의 시험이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평범함의 시험입니다. 단조로움의 시험입니다.
날마다 이 하늘 음식을 먹는 너희들이 그것이 은혜인 줄 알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가는지, 아니면 눈에 보이는 탐욕에 빠져 불평하고 있는지를 지켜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요, 홍해가 뒤집어지는 그런 위대한 기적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사는 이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복, 이것이 바로 만나의 축복입니다. 오늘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요, 아담의 죄가 있다는 거예요. 아담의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해도 내가 잘 살 수 있다는 그 욕심입니다. 내 인생 내가 책임지겠다라는 겁니다. 내가 좀 더 많이 거두고 좀 더 남겨서 내 생명 내가 지키겠다라는 의지입니다. 그게 아담의 죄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절대 하루 양식으로 만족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그것을 탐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그래서 정해진 것 이상으로 몰래 거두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는 거두지 말라고 했는데도 몰래 나갔어요. 오늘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이들은요, 결국 이 단조롭고 평범한 만나의 시험에 실패하여서 결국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이 만나의 시험을 주십니다. 일상의 평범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너희들이 살아가고 있는지를 시험하십니다. 단조로운 만나의 어떤 은혜를 알고 하나님을 의지한 자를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만나의 시험을 이긴 자는 더 이상 홍해가 갈라지는 그런 기적이 없다 할지라도, 소경이 눈을 뜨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그 믿음만으로도 거뜬히 하나님께 나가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한 가지를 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데 때로는 훨씬 더 많은 분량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왜 우리에게 더 많은 분량을 주실까요? 나누라고요. 하늘에 심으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그 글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손을 준 이유가 두 손으로 움켜 잡으라는 뜻이 아니라 한쪽은 내가 사용하는 것을 주신 것이고 또 한쪽은 하늘을 심으라고, 이웃을 섬기라고 주신 것이다 라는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새벽까지 만나를 다 처리해야 되는데 아침까지 움켜쥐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습니다. 쓰지도 못하고 결국 버리는 수고를 해야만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어, 전 세계 소, 전 세계 곡물 생산량이 이십팔억 삼천삼백구십칠만 톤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 또 소비한 소, 곡물 소비량은요, 이십삼억 구천삼백구십삼만 톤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곡물의 작년의 재고량은 사억 사천만 톤이 남았습니다. 수치상으로 보면요, 전 세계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어야 합니다. 곡물이 남았으니까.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통계에 보면 세계 기아 인구가 칠억 팔천삼백만 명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서로 나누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한편에서는 너무 많이 먹어서 살을 빼기 위해 다이어트를 하고 땀을 흘리는데, 또 한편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서 지금도 십 초에 한 명씩 어린 아이들이 굶어 죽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게 주신 은사도 그렇습니다. 오늘 내게 주신 시간도 그렇습니다. 오늘 내게 주신 그 모든 소유도 그렇습니다. 써야 할 때 쓰지 않으면 결국 쓸모없이 낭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만나의 축복을 기억하는 사람은요, 늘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내 손에 비록 있는 것이 쓰여진다 할지라도, 내 손에 쥐어진 것이 사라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일 또다시 만나로 채워주심을 믿는 그 믿음, 이것이 바로 만나가 우리에게 주는 소중한 법칙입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요, 내가 받은 이 소중한 은혜들, 그게 시간이든 그게 기도이든 그것이 사랑이든 그것이 섬김이든 그것이 자녀이든 그것이 물질이든 내게 주신 그 은혜와 그 만나가 썩어지지 않도록, 낭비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은 광야를 바라보면서 저 광야 아무런 대책이 없다고, 외줄 인생이라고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지만, 믿는 우리는 이 만나의 법칙을 알고 있기 때문에 광야에 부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위대한 은혜를 체험할 기회로 봅니다. 하나님이 오늘 내게 오늘 하나님이 내게 오늘이라는 일상을 이 만나 주심에 먼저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내게 주신 이 은사를, 이 만나를, 이 시간을 썩히지 마십시오. 나의 욕심 때문에 움켜쥐지 마시고 하나님이 내일 또 주실 그 만나를 기대하면서 선을 위해 넉넉히 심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날마다 이 만나의 기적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